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드론을 활용한 정밀농업에 있어 많은 분들의 높은 관심사 중 하나인 식생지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마도 드론과 처리 프로세스의 자동화로 인해 많은 궁금한 부분이 해소되어 이제 마지막 단계인 식생지수의 이해 부분에 관심이 집중되는 것 같습니다. 정밀농업은 센서, 아이오티, 드론 등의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농작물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입니다. 이를 통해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 환경 친화적인 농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정밀농업의 장점은 농작물의 성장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적정한 비료 및 농약을 사용하여 농작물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수확량을 예측하여 농작물을 효율적으로 수확할 수 있습니다. 드론 원격 자동 비행을 통해 데이터를 취득하고 간단한 소프트웨어로 누구나 쉽게 매핑과 인덱스 처리를 해서 정량화된 십여 개의 식생지수를 얻었다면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단계가 바로 생성된 이 식생지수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. 단순히 인덱스화된 색상과 표면적인 지수값 확인만으로는 정확한 식물의 생육 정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이 글에서는 약 스무 개의 대표적인 식생지수에 대한 이해를 통해 향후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정확하고 객관적이며 시기적절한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모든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 농업 전문가들인 연구기관, 작물보험회사, 농업경제학자 등 가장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식생지수 열 개와 추가로 드론 정밀농업 원격 탐사에서 작물별 특징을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식생지수 열 개를 추가로 확인해 봄으로써 식생지수에 대한 이해를 넘어 자신감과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내용입니다. 이번 기회를 통해 드론을 활용한 식생지수 생성 과정과 공식 적용, 지수 생성 및 보정 방법, 그리고 정확한 이해와 활용까지 확실히 매듭짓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 늘 그렇듯이 이러한 식생지수가 연구에만 그치는 것이 아닌 실제 작물에 적용되어 풍부한 사례 연구로 현장에서 더욱더 많이 활용되기를 기대하면서 이 자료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